오늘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가지고 예배의 은혜는 선교로 흐른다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새해 첫 주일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배를 통해 받는 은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모든 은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안에서 솟아나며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모든 만물이 주께로부터 나왔으니 우리가 가진 모든 영광들을 주님께로 올려드리는 예배로 귀속하게 된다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배는 언제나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의 위로가 오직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소망이 되려고 나의 몸을 키우거나 다른 사람을 소망으로 삼지 않고 예배를 통해 소망의 하나님을 만나기를 갈망하는 것, 그런 곳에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성품을 경험하여 우리의 영혼에 차고 흘러넘치는 그 상태를 은혜라고 말하죠. 이런 은혜는 우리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고 거룩한 사명을 갖게 하며 마르지 않는 소망을 주님께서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한 가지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예배함을 통해 채워진 이 은혜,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다면 우리의 이 흘러넘치는 은혜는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갈구하고 내가 은혜를 받았다라고 말하는데 그 은혜는 지금 어떤 방향을 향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해야겠죠. 자연을 보십시오. 산에서도 시작된 작은 샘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또 작은 시내로 흘러갑니다. 강으로 흘러가고 바다로 흘러갑니다. 물이 흐르지 않으면 고여버리면 썩어서 생명력을 잃어버리듯이 하나님의 은혜도 방향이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흐르지 않으면 금방 그 생명력을 잃어버립니다. 십자가 은혜를 주신 주님의 사랑도 십자가에 머물지 않고 그 십자가 아래 보혈의 은혜가 필요한 많은 이들에게 흐르고 흘러 넘쳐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방향이라는 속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겠죠. 오늘 본문 로마서 십 장은 우리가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가 반드시 흘러가야 할 자리, 그 목적과 방향을 분명히 명시하고 있어요.
말씀의 제목처럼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는 선교로 흘러가야 한다는 것. 왜 예배의 은혜가 반드시 선교로 흘러가야 되는지에 대해 로마서 십 장은 세 가지를 말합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 주님의 명령에 반응해야 되죠. 왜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가 선교로 흘러가야 되냐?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 멈추는 것을 주님이 원하지 않고 받은 사람은 반드시 받을 사람에게로 흘러가야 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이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은 온 인류를 향한, 그리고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주님의 명령이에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데 그러면 은혜를 이미 받은 너희들은 무엇을 해야겠냐는 것이죠. 이 말씀은 구약의 요엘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인용한 말씀이에요. 로마 요엘 이 장 삼십이 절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임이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바울은 말해요. 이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선교로 우리의 인생이 흘러야 하는가? 여전히 피할 자가 있음이요 남은 자 중에 주님께서 부를 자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다 구원하신다고 하시는데 이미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 구원받은 우리가 어찌 가만히 멈추어 있을 수 있겠냐라는 말씀이 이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부르는 모든 이들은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이 방향을 향해야 한다. 구원의 보편성이요 하나님 은혜의 개방성을 인지해야 된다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은혜는 방향이라는 속성을 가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본질적으로 은혜는 폐쇄적이고 닫힌 구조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열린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은혜란 나의 소유 자체가 될 수 없어요. 내가 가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라는 흐름에 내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라는 표현보단 은혜에 들어갔다라는 표현이 좀 더 정확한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은혜는 은혜가 필요한 이들을 향하고 있기에 은혜의 흐름 속에 들어간 사람들은 그 은혜의 방향성에 순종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 주신 은혜는 내 안에 머물지 않고 은혜가 필요한 다음 받을 사람을 향해 내가 받은 은혜가 나아가야 되는 거죠. 나아가도 내 은혜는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풍성해지기 때문이에요.
은혜는 언제나 받은 사람을 통해 받을 사람을 향하여 흘러갑니다. 이 흐름을 우리는 거스를 수 없어요. 선교는 그런 의미에서 받은 사람이 받을 사람에게 나아가는 하나님의 흐름이에요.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은 이미 우리가 이미 우리가 그 선교의 흐름에 함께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은 그냥 한 개인의 은혜를 받았다는 끝난 사건, 종료된 사건이 아니라 은혜의 흐름에 내가 올라탔다라는 무언가 새로운 역사의 시작입니다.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는 나에게서 멈추고 그냥 축적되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필요한 누군가에게로 가기 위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올라타라고 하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은혜를 받은 건 멈춰 있는 말에 올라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달리고 있는 말에, 이미 달리고 있는 하나님의 꿈인 그 선교의 열차에 올라타는 것이 우리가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입니다. 구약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이런 자신이 은혜의 흐름 위에 올라탔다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알게 돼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을 향한 이런 축복의 선언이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아브라함은 한 사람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복을 받았어요. 은혜를 받았다고요. 그런데 그게 그의 인생의 하나의 종료된 역사로 끝난 게 아니에요. 자기 개인의 어떤 은혜 받은 간증으로 끝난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을 받은 자 정도가 아니라 너는 복 그 자체가 될지라 라고 말씀하시며 앞으로 그 복의 방향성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은혜를 준 이유는 땅의 모든 족속에게 은혜를 전하게 하기 위함이다. 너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흘러가게 하기 위함이다. 이것이 내가 너에게 은혜를 준 이유다. 그뿐 아니라 바울은 로마서의 로마 교회뿐만 아니라 고린도 교회, 고린도서를 통해서도 말씀을 하셨죠. 고린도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뭐냐면요, 내가 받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받은 모든 고난, 뭐 모든 쉬운 일, 어려운 일이든 하나님을 전하다 받는 모든 은혜가 흘러 넘쳐서 하나님의 꿈인 선교, 그 영광으로 흘러가기를 원한다라는 바울의 고백이에요.
시편 육십칠 편에 보면 자신들이 내가 받은 은혜로 멈춰 있지 않고 우리도 은혜의 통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했던 이들의 백성들의 기도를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저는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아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복을 주십시오. 그래서 그 은혜를 가지고 주의 말씀을 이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릴 수 있도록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백성들은 자신들이 은혜를 받아야 되는 이유를 알았어요. 자신도 은혜의 흐름 안에 머물 뿐만 아니라 여전히 은혜 받기가 무엇인지 모르고 거절하고 소외되어 있는 많은 이들에게 흘러가야 한다는 그 은혜의 흐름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통해 은혜를 갈구하는 이유는 결국 흘러가기 위함입니다. 은혜는 받은 사람이 받은 사람에게 흘러 넘칠 때 비로소 그 가치를 알게 돼요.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되었다라는 그 놀라운 그 구원의 역사도 큰 감동이지만, 이것을 통하여서 여전히 주님을 모르고 있는 이 이들이 알게 되고 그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때, 와, 이 복음의 역사가, 이 능력이 이렇게 큰 것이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 내 안에 있을 때 잘 모르는데 그것이 오히려 밖으로 차고 넘칠 때 그 폭발력과 그 은혜를 알게 돼요. 은혜의 개방성, 은혜의 방향성에 순종하십시오. 그 방향성은 언제나 은혜가 필요한 다음 사람이요 선교의 현장임을 믿고 헌신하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왜 예배의 은혜가 선교로 흘러 넘쳐야 하는가에 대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영혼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혼을 구원하시는 방법이 선교이기에 우리도 선교로 흘러가는 겁니다. 선교란 사람이 은혜 받을 사람에게로 흐르는 것, 즉 그 흐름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흐름에 순종했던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우리도 그 흐름 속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바울은 개인과 개인의 복음 전도에서 민족과 민족으로, 열방으로 이 흐름이 확장되어 갈 것이라고 로마 교회 교인들을 초대하고 있어요. 특히 우리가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 이 십사 절에는 바울은 우리 개인과 공동체의 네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바울은 우리들에게 말해요. 여러분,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밑에 다음에 보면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이 네 가지를 채워가는 것이 바울은 선교라고 말했어요. 보내야겠죠. 보낸 이를 통해서 잘 전파될 수 있도록 해야겠죠. 전파된 복음이 잘 들리게 해야겠죠. 믿게 해야겠죠. 선교란 끊임없이 보내고 보낸 이가 전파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그것이 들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며 그들이 다시 믿음을 가지고 또 누군가를 보내는 이 사이클이 시작되는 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이것을 위해 교회 공동체가 마음을 모으는 것이고 우리의 삶 또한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교회가 선교를 한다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 각 개인이 삶의 현장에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훈련하고 은혜를 더하는 곳입니다. 이 과정에 필요한 사람으로 헌신하고 훈련을 받으며 필요한 재정을 모으고 시간을 내어 섬기며 무엇보다 이를 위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곧 선교예요. 그런 의미에서 선교는 우리의 호흡이 다하는 날까지 우리는 다 감당해야 하고 감당할 수 있는 사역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실 때 하나님은 꿈과 환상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도 하시며 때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전도에 미련한 곳으로 영혼들을 구원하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은 사람이 아직 그 은혜를 모르는 받을 사람에게로 나아가는 이 선교의 여정을 통해 영혼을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정말 선교하기 원하는 교회가 된다면 우리는 먼저 예배를 사랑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이요, 예배의 은혜를 가지고 선교를 할 때만이 우리는 그 열심과 재료가 사라지지 않는 풍성함을 누립니다. 만약에 그 예배의 기쁨이 없으면 선교는 금방 방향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알고 알아야 우린 비로소 하나님의 꿈인 선교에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자리라면 선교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말씀하시는 자리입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시간 감사하게 이 선교의 피조물이라는 것을 믿음의 선배들이 일찍부터 인식하고 온 교우들이 선교의 흐름에 함께하려고 열심을 다했어요. 이 말씀에 순종하여 받은 은혜를 교회 안에 묻어두지 않고 섬겨갔지요. 교회 안에 양적인 성장, 재정적인 성장의 열매를 독식하지 않고 교회가 교회를 낳는 일에 열심을 다했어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칠십 년대 사진들을 제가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여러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사진은 교회가 아마 양양에 처음 교회를 세웠을 때일 거예요. 양양중앙교회라고 천막교회예요. 당시에 이제 지역에 뭐 많은 것들이 없었겠죠. 저 교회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 교회가 되게 커졌어요. 그 지역에 되게 정말 중요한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계세요. 가운데 있는 교회는 교회가 강화도에 이제 용정교회, 지금은 이제 임마누엘 교회라는 교회를 세웠을 때죠. 저 때가 입당 예배를 할 때의 사진이에요. 성도님들이 입당을 같이 기뻐하면서 그곳에 가서 같이 예배드리고 여기 안에 교회가 세워졌다. 우리가 교회를 통해 교회를 낳음을 기뻐했던 시간들이 있었죠. 그 위에는 전도회에서 이길교회라는 교회에 가서 같이 함께 힘쓰고 전도하고 찍었던 사진이고, 그 아래의 사진은 우리 청년들이 선교를 위해서 그 책을 팔아서 선교 바자회를 하던 사진이에요. 의료 선교의 시간들도 있었고, 그 옆에 보면 천구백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 초반일 거예요. 우리 교회랑 이 지역에 노회에 있는 몇몇 교회가 방글라데시에다가 신학교를 세웠었어요. 신학교를. 끊임없이 교회는 우리 안에 주어진 풍성한 열매를 우리 안에서 사장시키지 않고 교회가 교회를 낳는 일들에 열심을 다했어요. 받은 은혜와 사랑을 어떻게 흘려보낼까 기도했죠. 어느 누구의 의로움이나 공로도 아니었어요. 그저 받은 은혜가 흘러가는 그 길대로, 선교의 길대로 그냥 흘러갔을 뿐이에요. 선교란 받은 은혜가 클 때 그 길이 열립니다. 목회자 한 사람이 선교의 비전을 세워서 갑자기 교회가 어떤 선교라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 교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할 때 그 공동체가 거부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부어주시는 것이 그 교회 선교의 비전이에요. 그래야만 목회자가 바뀌든 뭐 교회 선교의 리더십이 바뀌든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교의 비전이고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몇몇 선교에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선교에 그냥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 교회가 간절히 기도하며 거부할 수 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달라고. 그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요. 이미 그 길은 정해져 있어요. 받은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흘러가야 될 곳은 이미 선교로 정해져 있어요. 초대교회 때는 조직도 건물도 없었지요. 물론 지금처럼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일 거예요. 하나 확실한 것이 있다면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 말씀과 서로 공동체 안에 받은 은혜가 또 다른 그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흘러갔다라는 것은 정확합니다.
교회는 양적 성장과 선교가 마치 저울의 반대의 영역에 있는 것처럼 한국교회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까지 되게 가득했었어요. 교회가 고도 성장하던 시기에 그 성장이라는 풍성한 열매를 선교로 바꾸어가는 과정이 필요했는데 한국교회가 그런 부분에서 많이 미숙했다라고 말하더라고요. 헌금이 막 쌓여가는데 이걸 갖고 뭐 예를 들어 뭐 선교관을 짓자, 선교사님을 파송하자, 아니면 선교의 영역을 넓히자라기보단 이 양적 성장을 다시 또 재투자해서 더 큰 양적 성장을 이루는데 에너지를 많이 쏟았다. 그것이 한국교회의 아쉬운 부분이었다라고 많은 선교학자들과 교회 성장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래서 무언가 왜곡된 사고가 있어요. 선교에 힘을 주면 교회 유지나 성장은 어렵다. 그러나 교회의 부흥과 선교는 언제나 같은 저울의 방향에 놓여져 있었어요. 성령의 충만함, 예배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 예배 이후에 각자 선교적인 삶으로 흘러가고 그 흩어짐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렀던 것처럼 말이죠. 만약에 그냥 교회가 우리끼리를 유지하기 위해 이런 선교의 흐름이 멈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교회의 본질, 교회의 생존, 교회의 기쁨은 모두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선교의 피조물이기 때문이에요. 예배의 은혜가 선교로 반대로 흘러넘치게 되면 우리는 교회의 본질이 회복되고 교회가 생존을 넘어 부흥을 향해 나아갈 것이며 이루 말할 수 없는 원초적인 기쁨이 우리들 안에 자리 잡게 돼요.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감과 자부심을 갖게 됩니다. 교회는 본질적으로 파송 공동체입니다. 계속 모아두어 크기를 키워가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 교회란 예배를 통해 모이고 받은 은혜를 선교라는 사역을 통해 끊임없이 잉태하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어느 순간 교회를 낳는 것을 멈추게 되면 교회는 폐교회의 수순을 맞게 됩니다. 교회가 교회를 유지하기 위한 것에만 에너지를 쏟게 되면 교회는 어느 순간 건조해지고 모두가 기쁨과 본질과 그 안에 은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어느 순간 한국교회는 교회 자체를 유지하는 데 어려운 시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분명히 헌금이 많이 줄었고 재정도 많이 줄었고 성도님들도 한국교회 전체적으로 최고 많았을 때보다 정말 많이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 교회의 모든 재정이 교회를 유지하는 그 자체에 쓰이게 됩니다. 선교는 어느새 그냥 점점 비용이 되어가고 각 교회들은 생존을 위해 선교라는 고정 비용을 줄이기 위해 열심을 다합니다.
물론 더 건강한 선교를 위해 좀 낭비되었던 것들을 정비하고 새로운 방향을 해나가는 것은 끊임없이 필요하죠. 그런 과정은 필요하지만 제가 얘기하는 건 그냥 무지성으로 줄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배의 은혜가 선교로 흘러넘치는 이 흐름이 끊어지면 교회의 본질은 어느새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연희교회가 올해 팔십 주년을 맞이했는데 이 교회 이름을 유지하기 위해 존재하는 교회로 그냥 구십 년, 백 년이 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 무병장수하고 싶으세요? 유병장수하고 싶으세요? 네, 다 한마음이 되셨네요. 무병장수하고 싶으시죠? 그럼 우리 연희교회는 무병장수하고 싶을까요? 유병장수하고 싶을까요? 당연히 무병장수하는 교회가 되고 싶겠죠. 건강한 교회. 그냥 우리를 유지하면서 구십 년, 백 년, 백오십 년을 맞이하는 교회가 아니라 끊임없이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가 우리의 삶과 선교의 현장으로 계속 흘러차고 넘치며 교회는 교회를 계속 나아가고 은혜를 받은 사람이 은혜를 받을 사람에게로 끊임없이 나아가는 이 과정이 계속될 때 우리는 정말 성경 안에서 무병장수하는 교회가 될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선교는 그냥 구호로 되는 게 아니라고요. 선교엔 피땀 흘린 헌신과 사랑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은혜는 받으려 하나 받은 은혜를 선교로 흘려보내지 않으면 교회는 금방 자기 소비적인 공동체가 됩니다. 아무것도 생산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계속 깎아먹는 거예요. 내 살을 깎아먹으면 맛있다 맛있다 하다 보면 나중에 아무것도 남지 않는 빈 몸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 여러분 안에 선교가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받은 은혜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받은 은혜를 받을 사람에게 전하라는 하나님의 선교가 시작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에게 시간이 있다면 시간을 드리시고, 열정이 있다면 열정을 드리시고, 전문적인 지식과 은사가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의 꿈인 선교를 향하여 드리십시오. 그 은혜가 누군가의 귀에, 누군가의 삶에, 누군가의 구원으로 이어지도록 이 선교의 흐름에 함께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